극성인 한국 엄마가 이리로 이사 오게 됐습니다.
여기 학군이 어느 정도 좋습니까?
우리나라의 대치동 학군인가요?
그 정도예요?
네.
아케디아가 부자들 많이 사는 걸로 저는 소문만 들었는데 어떤 분들이 여기에 살고 있고 그 지역의 분위기가 어떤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영이라고 하고요. 저는 센츄리 이십일 루드키 아케이디아 오피스에 근무하는 에이전트입니다. 또한 여기 아케이디아를 사십이 년 동안 산, 한국보다 여기서 훨씬 더 많이 살았어요.
사십이 년?
네.
그러면 사십이 년 동안 여기만 사셨어요?
거진 이 동네만 살았죠. 사실은 저희 큰애가 낳기 전에 바로 옆에 템플시티라고 있어요.
음. 아, 템플시티 알죠?
예, 그 옆에도 조그마한 소도시인데 여기 학군이 또 월등히 좋다고 해서 극성인 한국 엄마가 이리로 이사 오게 됐습니다.
음. 아, 여기 학군이 어느 정도 좋습니까? 그
우리나라의 제, 대치동 학군인가요? 강남 학군인가요?
대치동?
예, 그러니까 어디가 좋을지 모르지만, 네, 그러니까 여기는 공립학교를 십 점 만점에 십 점으로 나누고요.
그 정도예요? 네네.
구 점 이상인 학교들이 그렇게 사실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아케이디아 구 점, 십 점이에요.
여기는 몇 점이에요, 그러면? 어우, 구 점, 십 점.
예.
근데 한국에서 알려지기는 얼바인이 학군이 제일 좋다고 그러잖아요.
아니요. 그건 모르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럼 얼바인보다 여기가 더 좋다는 거예요, 학군이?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얼바인도 동네가 많이 커요, 지역구가.
음.
그러니까 대체적인 average가 이제 칠 점 이상 되는 학교들이 다 있고, 그러니까 칠에서 십까지.
음.
그 여기는 다 이제 팔에서 십까지.
음. 어. 얼바인 계신 분들이 화내지 않을까요?
아니요, 얼바인도 좋은 동네고 새 학교고 젊은 층이 많지만, 어, 여기는 프로그램들이 잘 돼 있는 게 학교 프로그램뿐이 아니라 other activity가 굉장히 큰 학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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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비리그도 많이 가겠네요.
아이비리그 많이 가죠.
오다 보니까 고급 주택들도 많이 있던데 오늘 보여줄 집은 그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 겁니까?
사이즈가, 어, 이천칠백이 조금 넘으니까 우리나라 평수로 하면 한 팔십 평 정도 되지 않아요?
팔십 평 정도. 예, 맞아요.
네, 팔십 평 정도 돼요.
팔십 평 정도 되고요.
네.
이런 걸 타운하우스라고 그러잖아요.
어, 우리나라에서 하는 그 컨셉하고는 조금 다르게 평, 어, 이름을 쓰고 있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따로 독채로 이렇게 안에 가-, 함께 공동주택처럼 이렇게 지어놓은 거를 피유디라고 불러요. Planned Unit Development.
Planning Unit Development.
예.
아, 타운하우스하고 조금 다르네요.
그리고 예, 타운하우스하고는 개념이 틀려요.
음, 팔십 평 정도 되는데 가격은 얼마에 나와 있습니까?
지금 나와 있는 가격이 작은 평수부터 시작해서 백구십오만 불서부터 백구십구만 불까지.
음, 백구십오만 불? 저는 이게 칠십만 불이나 팔십만 불인 줄 알았어요.
어, 이 동네는 칠십만 불에서 팔십만 불짜리 집은 없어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아무리 봐도 그 정도 집 같지는 않은데 동네가 좋아서 그런 거죠?
어, 미국에서 처, 제일 치는 거는 location, location, location.
음. 로케이션이, 그렇죠.
예, 동네예요.
로케이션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 아케이디아 산다 그러면 어, 다들 부자시네요. <laughs> 그러는데 아니죠.
근데 한국에 아케이디아가 안 알려졌거든.
예.
이 집은 전부 몇 세대지요?
여기 여섯 세대요.
여섯 세대.
네.
그 내부의 구조가 어떻습니까?
예, 여기 내부 구조는 어, 방이 세 개나 네 개로 돼 있고요.
세 개나 네 개.
동마다 예, 틀린데 아래층에는 이제 손님들이 들어오시면은 이제 맞이할 수 있는 리빙 룸이 있고요.
음. 음.
Open kitchen, two car garage가 돼 있고요.
대부분 two car garage?
대부분 two car garage. 이 층에는 식구들이 쓸 수 있는 그 랜딩 공간이 커서 거기를 패밀리 룸으로 쓰셔도 되고 되고.
음. 그러면 방은 전부 이 층에 있는 거예요?
예, 방은 전부 이 층에 있어요.
몇 개 있습니까, 방이?
이 층에 세 개. 세 개 화장실은 다 하나씩 있죠.
세 개 있고, 화장실은 몇 개입니까?
그 아래층에 손님 화장실이 있고 위층에 또 화장실이 세 개.
방 세 개, 화장실 네 개.
그러니까 여기는 미국은 화장실이 더 많은 집이 많아요. 그러니까 방이 다섯 개면 화장실이 일곱 개나 여덟 개 되는 집도 있어요.
음. 그럼 미국 사람들은 그 변비가 많은 거예요? 왜, 왜 이렇게 화장실이 더 많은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지금 동네가 아케이디아 중에서도 어느 정도의 수준의 분들이 사시는 데입니까?
네. 아케이디아 중산층? 그러니까 산층.
아케이디아 중산층 정도?
예, 근데 왜냐면 사실 백구십만 불짜리 집을 론을 해서 산다고 하시면 적어도 어, 삼십오만 불, 사십만 불을 벌어야 돼요.
음.
론을 하신다고 하면.
일 년에 삼십오만 불이면 어마어마한데 우리 돈으로 한 사억, 오억 가까이 되는데 사억 이상.
근데 여기는 많죠. 아, 여기는 예.
아, 많아요? 어.
병원 때문에 병원에 관련된 의사들이 되게 많이 사셨어요.
음. 음.
그리고 칼텍이 가까워서 칼텍의 교수들, 예, 유에스씨 교수들, 또 파사데나 아트 센터에 있는 교수들, 그리고 City of Hope가 동쪽으로 있어요.
음. 아, 칼텍 유명한 대학이죠. 어. 음. 음. 음.
거기는 또 세계적인 권위의 암 전문 병원이에요.
암 전문병원, 예.
예. 그래서 그런 교수들이나 의사들이 많이 살아서 보통 의사들 같은 경우에도 다 삼십만 불 이상 버는 직업이고, 예.
음. 음. 어, 그렇죠. 어우. 소득 수준이 굉장히 높네요.
소득 수준이 높죠.
그럼 이 정도 사는 분들도 그 정도는 벌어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여기 오는 사람들이 지금은 어, 사실 백인인 경우에는 아직도 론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동양인들은 인도 사람들조차도 이거를 캐시로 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제일 처음에 중국인들이 오기 시작한 거는 홍콩이 넘어가면서였어요.
중국인들이 이리 오기 시작했어요?
중국인들이 진짜 돈을 싸가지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네, 그 사람들이 여기에 부동산법을 이해를 못 해가지고 집이 나오면 공공칠 가방에다 캐시를 넣어가지고 현금으로 그걸 주는 거예요.
아, 돈 많은 부자들이 이리 왔네요? 음. 음. 현금으로 가져와.
그리고 뭐 나 삼 일 만에 이걸 줄 테니까 줘라. 여기는 그렇게 안 되거든요. 아무리 빨라도 타이틀에다 이거 다 해야 돼서 예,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개념을 이해를 못한 거예요.
음, 그렇죠. 아, 그럼요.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돈만 주면 살 줄 알고. 음, 한국에서 여기 와서 집을 살려면 돈이 상당히 많아야 되겠네요. 그러면 한국에서 와서 여기 살 때 조심해야 될 점이나 사가지고 뭐, 어, 손해를 봤다든가 이런 사례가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 동네를 잘 모르시고 미국의 그 부동산 시스템을 잘 이해를 못 하셔서 이분이 가져오는 돈으로 론을 할 수가 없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그러면 그 브로커가, 사들인 브로커는 알았을 텐데 자기한테 fee를 얼마를 내야지 내가 이걸 해주겠다.
네.
그래서 그분한테 돈을 미리 드린 거예요.
그건 불법이잖아요.
불법이에요. 근데 이분은 한국에서 오셨기 때문에 여기도 그렇게 사주는 사람한테 돈, 브로커한테 내야 되나 보다 그러고 주신 거예요.
와.
호텔에 계시면서 여기 왔는데 이 buyer agent한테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브로커한테 사기당한 거네.
됐어요. 사기당한 거죠. 저는 사실 여기서 삼십 년 넘게 브로커를 했지만 신문에 광고를 내본 적이 없어요.
그 광고를 보고 함부로 찾아가면 안 되겠네요.
하, 광고를 보고 그냥 무조건 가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천만한 일이에요.
이야, 그건, 그거는 사기인데 돈을 갖다가 또 조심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까?
예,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예. 네, 우선 계약서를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국 분들의 인식이, 그래서 한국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계약을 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모든 게 문서화 돼야 되고, 뭐를 진짜 일전을 내가 줬다, 일전을 너한테 받는다까지도 기록이 돼야 되거든요.
음.
근데 한국 분들이 대부분 그 에이전트를 믿으시고 그냥 적당히 다 그냥 사인하면 돼. 적당히. 여긴 적당히 절대로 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한국 손님들하고 한국 브로커하고 음. 이제 제가 이제 만일 계약을 하면 그런 거에서 좀 클로징 할 때 많이 부딪혀요. 그러면 손님은 "아, 나 이거 아니라고 그랬는데 왜 이거 이렇게 났지?" 그러면 내가 "손님 여기다 다 사인하셨어요." 그러면 "아니, 나는 안 했는데?" 그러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계약서를 안 읽어보니까
계약서를 안 읽어보시고 손님이 모르시면 에이전트가 계약서를 다 설명을 해야 돼요.
나 설명을 해줘야죠.
예, 근데 계약서를 일일이 설명을 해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으시고
근데 이 계약서가 양이 많잖아요.
양이 많죠.
근데 사실 바이어가 그 읽어보기라는 거는 좀 마땅찮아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손님이 싫든지 좋든지 거기 있는 거를 pro and con을 다 설명을 해드리고 그러면 당신은 이런 조건인데 할래요, 말래요?
음. 음.
그러면 당신이 싫다고 하면은 어떤 조건으로는 할 거냐, 그거를 다 똑바로 설명하고 그걸 그대로 계약서에다가 해야 되는데 이걸 클로징 하는 게 목적이라고 하면 아이, 그런 건 다 그렇게 해요. 그냥 사인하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는 적지는 않더라고요.
그럼 용환 선생님이 누가 사러 왔을 때 계약서 다 설명해줘요?
보니까. 설명하죠.
그럼 여기 왔을 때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 동네로 이사를 왔을 때.
이 동네로 오실 때는 우선 만일 애들이 있으면 학군이 여기는 어, English as Second Language 해가지고 그 애를 선생을 하나 따로 붙여요.
음. 아, 영어를 위해서.
예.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줄 수 있는 학군이 많지 않아요.
없, 없지.
예.
어. 교육은 최고네, 여기가.
예, 교육은, 교육의 서포트는 굉장히 많이 받는 곳이에요.
음. 서울 같은 데도 집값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아케디아는 요새 어떻습니까, 집값이?
아케이디아는 조금씩 이제 차이가 있긴 하는데 여기는 그렇게 떨어지는 폭이 크지 않고 집이 지금은 아직도 모자라요.
음.
그래서 집이 나오면, 예, 집이 나오면 아직도 깎아서 살 수는 없어요.
아, 아케디아가 집 부족해요? 음. 음.
예.
그리고 부자 동네는 집값이 잘 안 떨어지죠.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안 떨어지죠.
안 떨어지죠.
예, up and down이 없어요. 그러니까 옛날 부자들이 사시던 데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뭐 내렸다 그러면 내려가는 대로 자기는 팔지를 않으니까, 예, 집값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팔질 않으니까 집값이 떨어질 리가 없지. 자, 지금부터 아케디아의 고급 주택들이 있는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여기도. 네.
오, 집들이 갑자기 좋아지네요.
예, 집들의 사이즈가 틀려요.
사이즈가 완전히 틀리네.
예, 여기는 사이즈가 커요.
비버리힐스하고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예, 여기는 이제
정원도 엄청 잘 가꿔져 있고.
여기서 정원에 풀 자라면 신고당해요.
아, 풀.
예.
이 집도 엄청 크네.
예.
이 동네 자체가 아우, 똑같은 집이 하나도 없는데 다 특색이 있어요.
예.
어떤 집은 성 같고, 아, 이 집은 그냥 또 아담하게 넓게.
예. 예. 그래도 뒤로 또 나, 이게 넓어서, 예.
아, 미국 집은 앞보다 뒤쪽으로 엄청 넓더라고요.
뒤쪽으로도 마당이 크고 그러기 때문에 오래됐어요.
막상 들어가 보면. 굉장히 오래된 집들이죠.
여기 average가 다 팔십 년이에요.
팔십 년 정도 된, 다 허물고 새로 진 집도 있지요.
예. 네.
그 새로 질 때 뭐 제약이 있어요?
여긴 까다로워요. 예.
근데 까다로운 게 뭐, 뭐 때문에 까다로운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조건이 주변에 하고 또 잘 어울려야 되고, 지네 혼자만 독불장군 하면은 또 허가도 안 내주고 고치라 그러고, 층수는 제한이 딱 이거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해요.
음. 네. 음. 층수는 뭐 이 층까지는 질 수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이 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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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까지는 질 수 있어요.
아, 삼 층 이런 거는 못 짓는 거네, 이 동네는.
예, 삼 층은 안 돼요.
야, 저 앞에 나무가 엄청 큰 게 있네, 하얀.
저런 것도 자르면 안 돼요.
네.
자르는 거 안 좋아해. 아케디아는 또 보호하는 나무들이 무지 많아요.
아, 공작새가 도로에 있네.
예,
쟤네들 함부로 치우면 안 되죠.
예, 쟤네, 쟤네 치면은 벌금 엄청 낸다니까요.
아, 차로 치면은?
예, 이 집은 지금 이 코너로 돌아가면서 다 이게 집이거든요.
그러네요.
예,
이 집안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볼까요?
지붕 보니까 뭐 오래된 집 그대로 살려서?
그게 나무식, 저게 제일 비싼 지붕이에요. 저게 그러니까 나무기 때문에 이제 불날 때 대비해서 파이어 코팅이 돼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워낙 많이 비싸서 저걸 쓰는 집은 거의 없어요.
음. 아, 저게 그렇게 비싼 거예요?
예.
보기는 뭐 별거 아닌데.
아니, 보기에는 저게 싸 보이고 허름해 보이는데 저게 제일 비싼 자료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저렇게 타일로 많이 하잖아요. 지금 이제 예, 타일하고, 예, 여기는 미니멈으로 거진 한 삼백만 불 up.
어, 타일로. 아, 저 타일은 좀 싼데 여기 비싸다 이거죠. 여기
그러니까 삼백만 불이라 그러면 집을 다 사셔서 수리를 하셔야 돼요. 한 백만 불, 백오십만 불을 들여서. 예.
음, 집을 사가지고 백만 불, 백오십만 원 들여서
이게 옛날 동네니까 우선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음, 나무가 울창하네요.
예. 한국은 비싼 동네라 그래도 한남동 그 뮤지엄도 도로도 굉장히 작잖아요.
아, 도로가 너무 좁아요.
거기도 너무 좁고, 그리고서 사실 거기도 금방 내려오면 막 상가에다 복잡하잖아요.
어, 상가 있고.
예, 여기는 그럴수록 싸요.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이제 영한 선생님하고 대화를 나눠봤는데, 저는 사실 한국 사람들한테 얼바인이 많이 알려져 가지고 아케디아를 몰랐어요. 근데 보니까 지역도 엄청나게 좋고 또 학군이 엄청나게 좋다는 거. 또 이 지역의 집값은 뭐 집값이 오르고 내리고를 떠나서 필요해서 산다는 거. 집은 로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걸 다시 한번 동네에 와서 느꼈습니다.